안녕하십니까. 독진도광 스님입니다. 2023년도 토끼의 해입니다. 검은 토끼의 해, 계묘년이라고 합니다. 45세가 되는 기미생 양띠 79년생이 되겠습니다. 2023년도는 무언가 희망과 용기를 갖고서 계획을 잘 세웠습니다마는 계획은 너무나 큰 욕심이 화를 부르는 그러한 운이 되기도 합니다. 금전과 주변의 도움이 부족하고 자본 부족으로 인해서 전전긍긍하고 또한 금전으로 고통을 받는 그러한 운이 닥겠습니다. 다만 건강도 안 좋아서 시리에 빠지고 매사를 포기하는 그러한 운이 따르고 그런 액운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계획을 잘 세우셔서 철저한 계획으로 초심을 잃지 마시고 매사에 용기를 내서 실천해 나가면 귀인이 도와주고 성공의 문이 열리는 그러한 운이 돌아올 수 있습니다. 중후반은 생각지 않았던 금전이 들어오고 또한 하는 사업이 있으면 그 사업이 계약자가 나타나는 그러한 운이 되겠습니다. 과욕은 금물이고 현상유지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조금씩 지출을 줄이시고 남의 것을 탐하지 말고, 남의 것을 탐하다 보면은 오히려 여기로 큰 낭패가 되는 그러한 액운이 따릅니다. 본인이 명예가 실추가 되고 관재가 따르고 좋은 인연도 나쁜 운이로 결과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연인과의 관계, 가정에서의 관계도 원만하게 꾸려나가야 되겠습니다. 부부간에는 이혼수, 이별수가 따르지만은 밖으로는 연인관계를 조심하셔야 되겠으며, 연인관계를 조심하다 보면 가정도 평안하고 사업도 번창하고 귀인으로부터 도움도 받고 그러한 후반으로서 모든 것을 재운으로 풀어나갈 수 있는 그러한 운이 되겠습니다. 계획을 잘 세우셔서 인과관계를 조심하시고 또 연관계 조심하시고 사업계획을 잘 세우시면은 무난한 한 해가 되겠습니다. 아무쪼록 건강하시고 소원 이루는 그러한 한 해가 되십시오. 감사합니다.